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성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치과에서 상담실장으로 어, 경력 십 년 차인 유선영이라고 합니다.
와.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을 맡고 있는 이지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처음에 병원 코디네이터로 취업을 하게 된다면 무서워하시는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안 해도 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어, 치과는 또 어떻게 다른가 궁금한 학생들이 많거든요. 병원 코디네이터로서 비전은 치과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치과에서는 다들 무서운 곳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가기 싫어할 수도 있는데 연차별로 하는 일이 아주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네.
일 년차 때는 고객 응대를 이제 주로 업무를 하고 있고 삼 년차 정도 되면 그 노하우를 가지고 고객 관리, 그 다음에 고객 상담까지 할 수 있는, 그 이후에는 뭐 경영까지도 관여하는 업무를 할 수 있는 비전으로 어, 훨씬 더 다양한 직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삼 년차, 오 년차쯤 되면 병원 전반을 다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치과는 왠지 무서운 곳이지만 어, 어떤 분이 처음 맞아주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첫 이미지가 가장 중요한 또한 어, 그 환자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어떤 분을 선호하시나요?
네.
혹시 치과에서는?
이제 면접을 보러 왔을 때 항상 이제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항상 웃고 있는 얼굴, 적극적인, <laughs> 네, 적극적인 표현.
네. 저 정도면 되나요?
네.
<laughs> 어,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외모라고 오해하시는데 외모가 아니라 표정이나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네. 아, 그렇죠. 표정이, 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네. 치과에서 코디네이터 활동을 하려면 이 자격증이 필수로 있어야 되는가요?
네. 필수는 아니지만, 어, 열정과 함께 이제 기초적인 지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 취업에 도움이 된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그 열정과 센스가 있는 결과물이 어떻게 보면 자격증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그동안 근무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코디네이터들이 있으셨나요, 혹시?
아, 기억에 남는 코디네이터라고 하면 처음에 코디네이터 과정을 이수하고 이제 전연차로 들어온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환자분들의 공포심을 잊게 해주고 싶다는 열정이 컸던 친구였어요.
네.
네, 그래서 본인이 매일매일 그 환자와 첫 마디를 이제 생각해서 네, 꾸준하게 연습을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네, 정말 저도 많이 배우고, 네, 같이 오랫동안 같이 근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네. 어. 어, 매일매일 본인이 어떻게 말할지에 대한 준비를 했다는 건데 아까 말했던 열정과 센스 있는 직원이네요.
네. <laughs> 네. 네.
그 모모캠퍼스에서 진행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이 타 기관에서 운영되고 있는 많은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이 있잖아요.
네.
그와 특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우선은 그냥 이제 병원 코디네이터 교재를 보시면 그냥 식상한 그냥 인사라든가 그냥 기본 예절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으로 저희는 진행을 하는 거라서 같이 이제 진행하고 있는 저희 강사진 선생님들은 지금 현장직에서 계신 분들로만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팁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아무래도 취업과 연계를 시켜드릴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이 모모 캠퍼스는 아, 안에 내부에 이제 교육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저희가 좀, 어, 충분히 수업을 가-, 진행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그, 거기에 이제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을 따고 나면 사실 또 부족한 부분들이 또 생길 수가 있는데, 이 모모 캠퍼스와 함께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도 자, 본인들의 스스로 이제 이미지 컨설팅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직업 기초 능력 과정에 해당이 되는 다양한 수업들을 또 연결해서 듣기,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어, 본인들한테 이제 플러스가 될 수 있는 병원 코디네이터의 과정으로 도입이 될 수 있겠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 유선영 선생님께 질문하는데요. 치과의 코디네이터 도전하는 많은 친구들이 치과 상담이 좀 겁난다, 두렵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혹시 그렇게 초보, 정말 처음 시작하는 그 코디네이터 친구들에게 어떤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그쵸. 네. 우선 처음에 병원 코디네이터로 취업을 하게 된다면 무서워하시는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안 해도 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조금 더 성장한 후에 교육을 받고 본인이 직접적으로 고객과 상담이 가능한 이, 삼 년 차 정도 돼야지만 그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병원 코디네이터로 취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상담은 안 해도 되고 고객을 응대하면 된다고 했는데 보통 그냥 처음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응대와 그 상담이 뭐 다른 게 뭘까 이렇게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다른데요.
네.
고객 응대는 환자분들을 예약해드리고, 그다음에 접수해드리고, 어, 전반적인 고객 서비스를 한다라고 하면 어, 고객 상담은 치료의 동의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어, 치료비 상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엄연하게 분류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조금 더 기본적인 그 기초적인 능력이 어, 대- 개발돼야지만 상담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노하우가 쌓여야죠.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건 누구나 두렵지만 그 도전의 결과로 자격증을 따시고 취업에 다 성공할 수 있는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이지민 선생님도 뭐 팁을 주실 게 있을까요? 처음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팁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병원에 대한 너무 환상을 갖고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그런 부분은 사실 병원도 일반 이제 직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응대만 하면 되겠지라고 쉽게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쉬울 수도 있지만 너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면 현장에 들어오면 어, 일하는 게 쉽지가 않, 않아지더라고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보다는 나는 이제 좀 여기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병원으로 들어오는 걸 준비를 하면은 아무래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모캠퍼스와 함께하는 병원 코디네이터 과정 치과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